이 온라인상에서 벌어지는 이 일들에 대해서는 12.3 내란이나 이런 것처럼 자세하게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
네.
저도 이번에 책 보고 저는 진짜 놀랐거든요. 책을 봐야겠다, 진짜 다르다 이런 생각했는데.
인구 5천만이 넘는 이제 선진국 대열에 들어선 문명국가 이런 내란 행위를 했는데 그 일이 오프라인에서 일어나기 전에 이미 온라인 공간에서는 이미 벌어지고 있었던 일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국가 권력이 국민 세금을 집어넣어서 최초의 이 기계를 돌렸다는 거예요. 국가기관이 작용해서 생긴 것이기 때문에 그냥 없어지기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게 결론이거든요. 되게 무서운 일이 벌어졌고 지금도 그 일이 끝나지 않은 것 같다 그런 생각하게 되실 것 같아요.
이건 학폭이다 딱 보이는데 요즘은 이제 그 사이버 폭력 이 눈에 안 보이잖아요. 그리고 대부분 그 개인의 멘탈 문제로 이어집니다. 이게 다 눈에 보이질 않으니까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는지 스스로도 모르거든요.